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영광군 법성포에서 미르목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경미입니다. 미르목장은 영광군에서 친환경 청보리를 젖소에게 먹여 고소하고 맛있는 우유, 치즈, 그리고 요구르트를 생산하고 여러분들이 오감 만족을 느낄 수 있는 목장 체험을 하는 곳이랍니다. 오늘은 미르목장에서 생산한 모짜렐라 치즈랑 그릭 요거트를 가지고 치즈 and 그릭 요거트 까나페 핑거푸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핑거푸드란 식기나 나이프, 포크 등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손가락만 가지고 먹는 음식을 말해요. 까나페는 식빵을 잘게 잘라서 그 위에 버터를 바르고 식품을 올린 뒤 손으로 먹는 음식을 말하는데 서양의 대표 음식입니다. 모짜렐라 치즈는 목장에서 생산한 신선한 우유를 가지고 살균하고 냉각하고 유산균을 넣어서 발효시키고 거기에 두부처럼 굳히는 재료를 넣어서 굳힌 다음 잘게 잘라서 우유 속에 들어있는 물을 구십 퍼센트 이상 빼낸 나머지 건더기로 만드는 치즈입니다. 보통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 차로 우유에다가 유산균을 넣어 발효시킨 다음 요구르트를 만들고 이 차적으로 발효시킨 요구르트를 체에 받쳐서 요구르트 속에 있는 유청이나 수분을 제거하고 질감이 꾸덕꾸덕하게 만드는 요거트를 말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치즈 and 그릭 요거트 핑거푸드 재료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루테 그릭 요구르트, 모짜렐라 치즈, 방울토마토, 크래커, 잼 두 개, 견과류, 치즈를 자를 수 있는 틀, 비닐장갑, 고무줄, 꼬챙이, 접시 두 개, 스푼, 미니 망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견과류가 이렇게 있는데 이 미니 망치로 견과류를 두드려서 깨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놓고 옆에 보면 스푼이 있는데 스푼으로 잼을 골고루 섞어주세요.
자, 옆에 보시면 크래커가 있는데 크래커를 통째로 사용을 해도 되고 이렇게 반 잘라서 사용해도 됩니다. 먼저 크래커를 큰 걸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크래커 위에 그릭 요거트를 이렇게 펴서 올려준 다음에 여기에 잼을 올려줄 거예요. 잼을 올려주고 여기에 접시에다 놓고, 자, 견과류를 이렇게 살짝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또 다른 걸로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크래커에 그릭 요거트를 발라주고 잼을 쫙 올리고 여기에 방울토마토 하나를 살짝 올려주시면, 다시 여기에 보면 치즈가 있어요. 치즈를 접시 위에 올려놓고 옆에 보시면 치즈 틀이 있습니다. 틀을 이용해서 모양을 만들어서 옆에 보면 꼬챙이가 있는데 꼬챙이로 살짝 밀어주면 모양이 나옵니다. 아, 모양은 두 종류가 있으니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크래커 위에 치즈를 올려놓고 다시 여기에 잼을 살짝 올리고 다시 견과류를 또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것이 치즈와 그릭 요거트를 이용한 핑거푸드인데요. 여기에는 다양한 식품으로 이렇게 까나페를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치즈 그릭 요거트 핑거푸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렇게 다 만들고 난 나머지 재료는 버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치즈나 그릭 요거트, 방울토마토 같은 것들은 드셔도 괜찮습니다. 치즈나 요거트는 유산균을 넣어서 발효시킨 발효식품입니다. 그 유산균을 넣으면 우유 속에 들어있는 유당이 젖산으로 바뀌어서 소화 흡수하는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어린 친구들이기 때문에 밥도 잘 먹고 야채나 채소도 많이 드시고 더불어 치즈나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도 많이 드셔서 건강하고 튼튼하고 예쁜 친구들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